어, 왜 전데요? <laughs>
오늘 캠프 와서 사진 찍으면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요?
그냥 다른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할 수 있고,
그쵸, 모르는 친구들이랑 얘기했죠?
네, 같이 사진도 찍고, 그런 점이 되게 재밌고 새로웠어요.
음, 네. 그래서 일 등은 누구 거죠?
제 거죠.
<laughs> 우리 쉼터 처음 와봤는데 어땠어?
어, 짜릿해요.
<laughs> 처음에 어색하다고 생각했었잖아. 선생님들 처- 다 처음 보고 애들도 처음 봐서. 근데 걱정했던 것보다는 괜찮았어?
음, 너무 좋아요.
진짜? 우리가 잘해줬니?
완전요.
대략적으로 뭐, 하, 뭐 하는지 알고 있어요?
이동갈비.
그치, 이동갈비. 이동갈비는 어디서 먹을까요?
자, 추월하러 갑니다.
남찬쌤 지금 뭐 찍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 아름쌤 찍고 있어요.
네, 남찬쌤 지금 방금 인터뷰하신 거 아니에요? 오늘 캠프의 목적이 뭐죠?
네, 오늘 네, 즐겁네요.
Hello, hello. 선생님, 오늘 캠프의 목적이 뭐죠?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 포천 허브 아일랜드요.
포천 허, 포천 허브 아일랜드는 어디죠?
포천에 있죠?
포천 어디, 포천이 어디죠?
포천이요?
네.
포천이죠?
경기도.
네.
네.
인사 좀 해주세요. 동영상이에요. 걸어가세요. 안녕. 갑시다. 와, 여기 쫄보 두 명 누구, 누구예요? <laughs> 쫄보 두 명 뭐예요?
여긴 어딘가요?
아, 제발 찍지 마세요. 아, 제발. 플리즈.
여긴 어딘가요?
여기가 어딘가 잘생긴 사람 붙이고 있습니다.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어? 아니.